안녕하십니까, 현대미술가 딸기케이크입니다. 음, 에프에스 파이브가 여기 와 있습니다. 음, 포비에 잠깐 놀러 왔는데, 어, 사실은 에프에스 파이브가 포비에 놀러 온다 그래서 저도 같이 놀러 왔어요. 그리고 잠깐 자리를 마련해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카메라를 이렇게 자꾸 어, 어떤 생각이 먼저 들었냐면은, 아, 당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에프에스 세븐을 샀거든요. 어, 풀세트로 해가지고 사, 샀는데 세븐을 들고 이렇게 촬영을 다녀보면 꽤 무거워요. 힘들어요. 막 wireless에다가 막 이것저것 바리바리 붙여가지고 촬영해보면, 와, 어깨에 올리고 이제 대모찌, 아, 아, 대모찌 말고 좀 다른 단어 없나요? Shoulder shot? Handheld? <laughs> 어쨌든 어깨에 올리고 촬영을 해보면, 아, 이건 한 이삼십 분 찍고 나면은 어깨가 아파가지고 음, 막 뻐근해 오거든요. 근데 이거 딱 들었는데 이게 뭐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가벼운 거예요. 아, 그거 보고 드는 생각에 이것도 하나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에 빠지고 있습니다. 자, 간략한 특징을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이미지 센서는 슈퍼 삼십오가 들어갔습니다. 에프에스 세븐에 들어간 센서하고 여기 들어간 센서가 같은 게 쓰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 전에 제가 에프에스 세븐을 살 때는 에프에스 세븐에 들어간 센서하고 에프 오십오에 들어간 센서하고 같은 센서란 말도 들었었는데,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간 게 <laughs> 에프 오십오에 들어간 건가요? 음, 뭐 센서 왕국 소니다 보니까 그런 센서에 대한 그거는 뭐 그냥 막 쓰지 싶어요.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풀 에이치디에서는 이백사십 프레임까지 어, 촬영이 가능해요. 고속 촬영할 때는 팔 초 동안 가능하고, 그리고 풀 에이치디 육십 피라든가 그런 것들이 가능하죠. 자, 포케이는 삼십 프레임까지 나옵니다. 삼십 프레임을 롱겁으로 저장을 해요. 아, 그런 것들이 이제 녹화에 있어서는 특징이고, 일단 아직까지는 우리가 사는 시대가 에이치디 시대다 보니까 포케이는 삼십 프레임 정도면 충분하지 싶어요. 실상 삼십 프레임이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어, 육십 프레임짜리 포케이 영상을 어디에 보여줄 수 있는 매체가 아직은 없습니다. 뭐 인터넷에서 유튜브도 아직은 삼십 프레임까지만 지원을 하니까 삼십 프레임이 아직까지는 현역, 당분간은 현역이지 싶어요. 자, 기계적인 특징을 계속 살펴보면은 아, 에프에스 세븐에 비해 가지고 향상된 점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 작은 모니터가 있습니다. 제 에프에스 세븐은 꼭 리그에 장착하는, 음, 그러한 그 바가 여기 달려 있어 가지고 로드죠. 그 로드를 조정해 가지고 이걸 조정하게 되는데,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돌아요. 이렇게 앞뒤로도 돌고 좌우로도 막 돌아요. 그러니까 요 케이블을 좀 정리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그냥 굉장히 편안하게 움직이고, 요걸 풀러 가지고 이 뒤쪽에 보시면 이 홈이, 으, 위험하다. 이거 떨구면 제가 사야 되는, 어, 괜찮은 아이디어인데요? 이거 제가 떨어뜨리고 제가 살까요? <laughs> 어, 요 뒤쪽으로도 보시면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요 부분에도 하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원하는 자리에다가 갖다가 이 모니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모니터를 떼어내고 사용하는 것도 큰 부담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일단 요만큼 더 가벼워지고 더 작아진 거죠. 왜 그러냐? 뒤에 파인더가 붙어 있습니다. 이 파인더를 들여다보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굳이 이 위에 모니터를 안 달아도 괜찮으니까 그런 점들은 상당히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파인더에 이게 뭐 아이컵 같은 것도 어, 굉장히 큰 게 달려 있나요? 근데 저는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거 싫어하니까 아이컵도 이렇게 떨어지고요. 음. 자, 그리고 이 상단에 달려있는 이 top handle, 여기에 보면은 내장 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아마 스테레오겠죠? 굉장히 간단하게 생긴 거 보니까 스테레오로 달려 있고, 그 옆쪽으로 엑스엘알 터미널이 하나가 붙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top handle을 떼어낼 수가 있는 거죠. top handle을 간단하게 슉슉슉 이렇게 떼어내게 되면 어, top handle 없는 상태에서 거의 뭐 작은 디에스엘알급의 그러한 카메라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걸 쓰게 되면 위에 거 그냥 적당히 떼어내고 쓰지 싶은데, 문제가 뭐냐면 내장 마이크가 top handle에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떼어내게 되면은 별도의 마이크를 장착하지 않는 한 사운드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럼 마이크는 또 어디에 들어가느냐? 이 뒤쪽으로 엑스엘알 터미널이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크를 연결을 해주시면은, 어, 저 top handle을 떼어낸 상태로도 마이크가 인풋이 되는 거죠. 자, 오른쪽이 이제 또 다른 관건이죠. 오른쪽에 핸들이 달렸습니다. 음, 이걸 뭐라고 불렀었죠? 이시라? 뭐 그런 독특한 이름이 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고요. 요 레버를 누르면 이 핸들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앞으로 구십 도 로우 앵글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위로도 위로도 요만큼. 그래서 하이 앵글 들어갈 때 사용하시면은, 어, 크게 부담 없이. 이 핸들도 에프에스 세븐에 사용된 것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개량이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핸드 스트랩이 들어왔다는 거죠. 이렇게 카메라 달고 있다가 손을 딱 펴도 떨어지지 않도록 굉장히 달랑달랑 들고 다니기 수월하도록 이게 핸드 스트랩이 달렸어요. 그리고 제 엄지손가락이 여기에 이렇게 걸리도록 요게 좀 더 길어졌어요. 어, 에프에스 세븐보다 살짝 더 길어졌는데 그게, 어, 손 안에서 딱 걸게 만들어주는, 손이 어떤 모양을 갖든지 딱 걸게 만들어줘가지고 이 손잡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그리고 손잡이에 뭐가 있냐면은 각종 커스텀 버튼들이 이런 데 다 몰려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커스텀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사 번이 있고요. 그리고, 어, 오 번이 요 뒤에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도록 여기 있죠. 그리고 육 번이 어디 있냐면은 육 번이, 아, 이건 띄어서 보여드릴까? 음, 그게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후! 이렇게. 자, 여기를 보시면 육 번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커스텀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를 세팅하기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리고는 여기 손잡이하고 카메라를, 어, 랑크 단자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는 다른 데 사용해도 되고, 아마 요것하고 요것하고 연장되는 바가 나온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이 녀석은 카메라가 가벼워가지고 뭐 이 바로 충분히 들어 올려도 부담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에프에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 손잡이에 힘을 주고 바디를 옮기면 여기가 날아가요. 이 부분이 이걸로 고정됐었잖아요. 그게 빠박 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그걸 항상 조심해서 사용했었는데 이 녀석은 손잡이를 확장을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지 싶어요. 자, 드디어 카메라에 달려있는 뭔가를 다 떼어냈습니다. 음, 이 렌즈 때문에 좀 커 보이네요. 렌즈를 이렇게 빼고 좀 조그만 렌즈를 붙이게 되면은 엄청 작아져요. 제가 조그만 렌즈 하나만 가져와 볼게요. 자, 붙여봅시다. <laughs> 자, 이 상태입니다. 어때요? 카메라가 굉장히 조그맣습니다. 음, 와, 되게 마음에 들게 생겼죠? 이쪽에 녹화 버튼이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이 파인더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촬영을 하면 이 상태로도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 상태로 짐벌에 올라간다든가 헬리캠에 올라간다든가 그럴 때 상당히, 어, 이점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옛날 옛날에 그 마미야 육사오 카메라 중에서 풀수동 카메라가 있었어요. 위에서 이제 웨스, waist level finder라고 이렇게 뚜껑 딱 올라오고 그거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서 육사오 촬영하던 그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요 파인더를 여기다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그 느낌을 만들어 주면은 그것도 상당히 괜찮지 싶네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어, 딱 그 느낌이죠. 이게 이렇게 딱 연결이 되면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이러고 찍을 테니까, 음, 카메라를 조금 덩치 있게 운영하시는 것도 가능하고 조그맣게 운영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어떤 세팅이라든가 외형에 관련된 부분들은 조금 더 기회가 있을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제가 지금 꽂은 렌즈가 뭐냐면은 짜이스, 이게 뭐죠? 트윗인가? 뭐 그런 이름의 렌즈예요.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단렌즈죠. 그런데 에프에스 파이브에 또 주목해야 될 기능 중에 하나가 이 단렌즈를 줌 렌즈처럼 사용하는 기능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알고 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기능인데, 자, 이렇게 옆에 손잡이를 꽂고요. 카메라를 켜고, 음, 이거 파인더를 제가 띄워놨더니 이걸로 봐야 되는군요. 켜졌나요? 오케이. 자, 풀 에이치디로 세팅했을 때 이 녀석은 센서가 포케이를 지원을 하죠. 그리고 우리는 포케이로 촬영해가지고 편집 프로그램에서 에이치디로 줄여서 막 하다가 필요할 때 이걸 또 확대를 해가지고, 어, 프로그램상에서 zooming을 하게 되는데, 이 녀석은 이 상태로 줌 버튼을 누르면 에이치디급에서 줌이 돼요. 어, 단렌즈인데 두 배까지 줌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 밀리미터에서부터 두 배, 그러니까 이십사 밀리미터, 그게 슈퍼 삼십오니까 곱하기 일 점 육 하면은 삼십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건가요? 음, 삼십육 밀리미터. 와, 그러니까 원래는 십팔 밀리미터에서 삼십육 밀리미터까지 <laughs> 이 줌이 된다는 거죠. 이게 너무 웃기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일팔 백오 렌즈를 사용한다 그러면은 십팔 밀리미터에서 백오 밀리미터까지 간 다음에 백오 밀리미터에서 그 이렇게 확대를 하겠죠. 그럼 두 배가 되니까 일팔 이일공 렌즈의 화각을, 아니죠. 크롭이니까 이일공이라고 보긴 어렵고, 어, 어쨌든 망원 영역에서 두 배까지 줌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렌즈를 쓰면 full 에이치디 상태에서는 일팔이일공 렌즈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 기능 설명을 처음에 들었을 때 어떻게 들었냐면은 가운데 영역만 활용해가지고 두 배 정도 크롭을 해서 쓴다라는 그 설명이 있었어요. 그걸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 어댑터를 구해가지고 이엔지 카메라에 사용하는 비포 렌즈를 여기에 딱 꽂아버리면 별도의 확장하는 두 배 그 익스텐션 튜브, 이게 확장 튜브가 있잖아요. 그걸 안 쓰더라도 비포 렌즈를 장착해가지고 이걸 얹-, 얹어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겠구나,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단렌즈를 <laughs> 이용해서 두 배 줌 렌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더라고요. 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이디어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에이치디로 촬영하니까 어떤 그 메모리 면에서 음, 이득이 있는 거니까 상당히 효율적인 기능인 거죠. 메모리 얘기가 나와서 이제 뒤로 돌아가서 배터리와 메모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터리 슬롯, 메모리 슬롯을 딱 열면 소니 거, 와, 소니 스티커가 딱 붙어 있네요. 육십사 기가짜리 유 쓰리 등급 메모리를 사용합니다. 어, 이거는 메모리를 구입하실 때 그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저랑 친분이 있는 선 감독님이 가지고 계신 그 산디스크 메모리를 꽂았는데 먹진 않더군요. 그것도 유 쓰리 등급인데 안 먹는 거 보니까 꼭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 맞는 메모리를 골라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더라고요. 자, 에스디 카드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두 개를 뭐 두 개를 엮어서 저는 이걸 레이드로 엮어가지고 육십 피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앞으로도 안 되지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육십 피가 되면은 저희 에프에스 세븐은 어디로 가나요? <laughs> 소니가 그런 어떤 등급을 그래도 예전에 비해 가지고 많이 허물었는데 이런 면에 있어서는 절대 바꿔주면 안 됩니다. 저 에프에스 세븐은 바보 됩니다. 자, 배터리는 유 육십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이걸로 얼마 찍더라? 이게 이, 이백구십 분인가요? 한 네 시간 가까이 이걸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로. 그리고 유 삼십도 꽤나 길어졌고, 아, 에프에스 세븐에다 이거 꽂으면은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쓰나 그렇거든요. 근데 같은 배터리인데 이 녀석이 전기를 조금 덜 먹어요. 억울하네요. <laughs> 근데 이 배터리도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아, 배터리 성능이 늘어났다는 거, 배터리 효율이 늘어났다는 거는 참 고무적인 일인 것 같아요. 특히 이 유 육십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리필도 안 돼요. 리필하려고 제가 저 연락을 해봤더니 이거 셀이 기존의 엠피 에프 구칠공 같은 그런 데 사용하는 일팔육오공 같은 그런 셀이 아니고 좀 독특한 셀이라서 구하기가 쉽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그 셀을 못 구해가지고 리필을 못하는 그 배터리라서 이 배터리 효율 늘어난 건 상당히 환영할 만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제가 하나 또 깜빡했군요. 옆에 이렇게 <laughs> 신 렌즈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 저 얼마 전에 저기 뭐야 언박싱 영상 찍었던 그 렌즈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어, 이거 한번 꽂아보죠. 어댑터로 해가지고 캐논 마운트의 렌즈를 꽂았을 때 어떤 느낌인가. 이거 나름 꽤나 이뻐 보이는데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top handle 딱 달아놓고 이 옆에 거 떼어내면, 음, 이거 옆에 거 한번 띄워볼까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빼버리고, 음, 이거 왠지 좀 레드 카메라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laughs> 레드가 좀 본체가 좀 조그맣거든요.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거 파인더 하나 딱 달아놓고, 음, 그런 거. 아, 저 옆에 이렇게 준비는 많이 했는데 또 얘기, 얘기를 계속 끌어가 봐야 되겠네요. 자, 외장 모니터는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 그런 게 또 좀 고민이 되죠. 제가 보레드를 여기다 뒀군요. 음, 요거 하나 그냥 적당히 꽂아보죠. 자, 모니터를 하나 달았고요. 음, 비디오 어시스트입니다. 블랙매직의 비디오 어시스트고, 이 녀석은 천팔십 녹화가 가능하죠. 여기다가 포케이 데이터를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모니터가 먹통이 돼요. 그러니까 나오는 출력을 천팔십으로 맞춰가지고 넣어줘야 이 녀석한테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오 인치 모니터를 꽂으면 요만한 느낌이에요. 모니터 자체도 조그맣고 뭐 무게적인 부담도 없고 사이즈도 적당히 어울려 보이네요. 음, 요런 느낌이고요. 이제 블랙매직 어쌔신을 한번 달아주는 거죠. 음, 이름이 마음에 들어요. 어쌔신. 아, 블랙매직이 아니고 아토모스였군요. 저 왜 이렇게 헷갈리죠? 아니 뭐 제가 뭐 아토모스 직원도 아니고 그런 거 알아야 될 이유 없잖아요. 오늘부터 너는 블랙매직 어쌔신이다. <laughs> 자, 어쌔신 달았는데 뭐 이거 다리가 뜨네요. 음, 요런 건 꽉 집어넣으면 딱 걸리겠죠? 빨간색 이, 이 커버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칠 인치 모니터를 딱 꽂았더니 어, 환하네요. 넓으니까 좋네요. 무게는 그닥 차이가 없어요. 물론 여기다가 배터리를 꽂거나 에스에스디를 넣게 되면 그때 가서 이제 <laughs> 왕창 무거워질 거예요. 칠 인치 모니터 다니까 그래도 어울리네요. 이게 보기가 참 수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아토모스 어쌔신이나 아니면 쇼군이나 써보면 의외로 화면이 굉장히 깨끗한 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안 드는 건 삼십 피라는 거죠. <laughs> 여전히 저는 오디세이를 사고야 말 테입니다. 근데 오디세이는 좀 일이팔공에 팔백인가? 일구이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육십 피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오디세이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어쌔신을 꽂으면 이런 느낌의, 음, 카메라는 조그만데 모니터가 적절한 사이즈를 갖는 그런 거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세팅이라든가 개략적인, 대략적인 면에 대한 겉핥기죠. 한번 제가 핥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